안녕하세요. 생활 유튜브 잡답TV입니다. 오늘은 ETN 레알 매수 신한 WTI 원유 선물 ETN입니다. 저는 저의 피와 땀이 힘겹게 들어서 번 돈을 함부로 또는 장난스럽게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매수한 종목은 신한 WTI 원유선물 ETN이고요. 원유 가격에 연계된 증권인데 ETF와 유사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일은 2월 6일, 매수 가격은 7,270원, 매수 수량은 274주고요. 매수 총액은 199만 1,980원입니다. 제 실제 매매 내역과 향후 전략을 보기 전에 우선 유가 차트를 보려고 하는데요. WTI 유가 차트 기준 16년 5월 이후입니다. 16년 8월 19일 이후 32.81% 상승을 했고요. 현재 기준 18년 10월 1일 이후 32.31% 하락해서 중간 상태에 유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향후 유가의 흐름은 저는 40불과 70불 사이에서 지그재그로 횡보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70불을 넘어가게 되면 미국의 셰일 오일 업체들이 증산을 해서 70불 아래로 내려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40불 이하로 내려간다면 오펙에서 감산을 해서 40불 이상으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원유 생산 원가가 사우디아라비아는 10불 정도, 미국 셰일 오일은 45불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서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유가는 좁게는 45불에서 65불 사이, 넓게는 40불에서 70불 사이에서 장기적으로 움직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저의 실제 매매 내역과 향후 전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15일 현재 7,325원으로 저는 0.76% 수익 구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매수 사유는 미국과 이란의 충돌과 중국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한 유가 하락입니다.
7,270원에 274주를 매수하였는데 1월 최고가 대비 21.95% 하락된 상태에서 매수하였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1월 초에 이란의 미군 시설 미사일 폭격이 있었고요. 1월 중순 이후에 코로나19 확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향후 매매 전략은 쉽게 유가가 오르지 않겠지만 저의 매수가가 7,270원으로 하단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1차적으로 8,380원에 제가 보유한 274주 중 55주를 매도할 예정이고요. 2차로 9,200원이 넘는다고 하게 되면 잔여 물량 219주를 전량 매도할 예정입니다. 만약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다면 6,520원 이하 하락 시 380주 추가 매수 예정입니다. 최종 매매 완료 후 매매 히스토리와 수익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투자 방식은 투자 금액은 생활비 제외하고 월 100에서 150만원이고요. 투자 국가는 해외 주식만 합니다. 국내 주식 안 하고 있습니다. 투자 대상은 전세계 업종 내에서 가능한 1, 2등 하는 종목이고요. 투자 기간은 일부 시점별 매매하지만 가능한 평생 보유입니다. 투자 목표는 해외 주식과 배당금으로 노후 생활하기이고요. 투자 수익률은 매월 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아이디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본 동영상은 개인적인 생각일 뿐 해외 주식 매수 및 매도의 추천이 아니며 모든 투자는 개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진행하셔야 되는 사항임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